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자, 오늘은 은는 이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은는 이가 언제 은는을 써요? 언제 이가를 써요? 정말로 헷갈리죠? 그래서 이 부분들을 오늘 100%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좀 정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다섯 가지를 좀 볼 텐데요. 첫 번째는요, 이 가가 쓸 때는 앞에가 중요합니다. 은는을 쓸 때는 뒤에가 중요합니다. 2번은요, 한국어에는 안은 문장과 안긴 문장이 있습니다. 안은 문장은 이렇게 안다라고, 안긴 문장은 이렇게 안긴 문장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문장이 있으면 문장 안에 문장이 있다는 거, 이것을 안긴 문장이라고 하고요. 이것을 안은 문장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안긴 문장 안에 있을 때는 반드시 이 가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비교를 할 때 예를 들어서 형이랑 동생을 비교를 합니다. 형과 동생을 비교하는데 형은 키가 작아요, 동생은 키가 커요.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할 때는 반드시 은, 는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처음 언급할 때와 다시 언급할 때는요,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영어에서요, a king이 있고 the king이 있으면 a 같은 경우에는 처음 언급할 때 쓰는 표현이잖아요. 그때는 이가를 쓰고요. 그것을 다시 한번 말할 때, 언급한다라는 것은 말한다는 건데 다시 한번 얘기할 때는 the를 쓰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한국에서도 은, 는을 씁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은는과 이가가 있는데 모두 다 주어에서 쓴다고 생각하지만 주격조사, 그러니까 주어에만 쓰는 게 이가고요. 은는 같은 경우에는 주어에도 쓰고요. 다른데 목적어에서도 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주격조사, 주어에만 쓰는 게 아니라 보조사 여러 가지에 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요, 하나씩 하나씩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부터 살펴볼 텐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앞에가 중요하면 이가라고 얘기하고요. 뒤에가 중요하면 은, 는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땡땡씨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어느 나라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대답에서도 중요한 건 제가 아니라요, 한국 사람이에요. 이것이 중요한 거죠. 자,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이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뒤에가 중요할 때는 은, 는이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는이 들어가야 되겠죠. 저는 한국 사람이에요. 뒤에가 중요할 때는 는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 사람이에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자, 이 문장을 봅시다.
여기에 한국 사람이 있어요. 누가 한국 사람입니까? 자, 이걸 물어봤어요. 그죠? 그래서 누가는 원래 누구가인데 누구가라고 하면 안 되고 누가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누구를 찾아야 됩니다. 누구가 중요한데, 자, 여기서는 앞에가 중요하겠죠. 한국 사람은 이미 나와 있어요. 중요하지 않아요. 저, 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중요하죠. 임준씨 이게 중요하죠. 그래서 앞에가 중요할 땐 뭘 씁니까? 가를 쓰죠. 그죠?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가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국 사람이에요 이렇게 얘기하죠. 누구라고 물어봤을 때 중요한 거는 저, 임준씨 이게 중요한 거니까 가를 썼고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 한국이 중요한 거니까 는을 썼죠. 뒤에가 중요할 때는 은, 는을 쓴다. 자, 그럼 이걸 봅시다. K-팝이 인기가 많아요? K-팝은 인기가 많아요. 둘 다 맞습니다. 그런데 어떤 것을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여기 있잖아요. 이를 썼으면 앞에가 중요합니다. K-팝이 인기가 많아요. 이게 중요한 거고요. 은을 썼으면 뒤에가 중요하죠. 인기가 많아요. K-팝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 인기가 많아요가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여기가 중요하다. 그리고 여기가 중요하다. 그래서 은는 이가의 차이점은요. 첫 번째, 앞에가 중요할 때는 이가, 뒤에가 중요할 때는 은는을 쓴다. 그런데 이 앞에 뒤에를 보통 주어와 서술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한국어를 계속 공부하려면 이런 용어, 이런 문법 용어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는 많은 선생님들한테 설명을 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여러분들이 아마 설명을 많이 듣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설명이 좀 길어지겠지만 잘 듣고 알아두시면 여러분들이 틀리지 않고 쓸 수 있습니다. 자, 아는 문장과 안긴 문장이 있는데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아는 문장이 있고요. 여기 안에 문장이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을 안긴 문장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렇게 안긴 문장을 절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절에는 다섯 종류가 있습니다. 명사절, 관형절, 부사절, 인용절, 서술절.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하지만 제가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섯 가지를 써봤고요. 하나씩 하나씩 예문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는 문장, 안긴 문장 중에서요. 안긴 문장을 절이라고 하는데 명사절이라고 하면 명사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예문을 먼저 좀 살펴볼게요.
자, 이런 예문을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 나는요, 싫어요. 뭐가 싫어요? 이 안에 있는 것이 싫어요. 그래서 이것은 아는 문장, 나는 싫어요가 아는 문장이 되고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것, 남자친구 술을 먹다. 이것은 안긴 문장이 됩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는 문장, 남자친구 술을 먹다 라고 얘기할 땐요, 반드시 이 가가 들어가야 됩니다. 이 가가. 그래서 나는 남자친구는 술을 먹는 것이 싫어요 라고 하면 안 돼요. 안 되고요. 나는 남자친구가 술을 먹는 것이 싫어요. 반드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건 틀리면 안 돼요. 큰일 나요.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자친구는요, 알게 되었습니다. 자, 이게 아는 문장이고요. 이 안에 들어가는 것이 안긴 문장이죠. 무엇을 알았어요? 나 다른 여자를 만나요. 나 다른 여자를 만나요. 안긴 문장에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이 가가 들어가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내가 다른 여자를 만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렇게 써야 됩니다. 나는 쓰면 안 돼요. 여자친구는 내가 다른 여자를 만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아주 중요해요. 안에 있는 문장은, 안긴 문장은 반드시 이 가를 써야 됩니다. 자, 임준 선생님 잘생겼어요. 사실이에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맞는데 무엇이 사실이에요? 임준 선생님 잘생겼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가가 들어가야 되겠죠. 자, 임준 선생님 잘생겼다. 사실이다. 자, 무엇이 사실이에요? 임준 선생님 잘생겼어요. 사실이에요? 네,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임준 선생님 잘생겼다는 이렇게 안겨있는 문장이니까 어떻게 들어가야 됩니까? 이 가가 들어가야 되죠. 은이 들어가면 안 되고요. 임준 선생님이 잘생겼다는 것은 사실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반드시 이가 들어가야 된다. 자, 나는 배웠어요. 뭘 배웠어요? 지구 둥글다. 지구는 동그랗습니다. 지구 둥글다. 이렇게 배웠어요. 그런데 이렇게 아는 문장, 나는 배웠다. 아는 문장 안에 있는 안긴 문장, 안긴 문장에는 뭐가 들어가야 한다고요? 이 가가 들어가야 됩니다. 지구가 둥글다는 것을 배웠다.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문장 안에 들어가 있는 이 문장에서 주어가 나오면 반드시 이 가를 써야 됩니다. 자, 이 부분 틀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꼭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두 번째는 관형절입니다. 관형절에 대해서는 예문을 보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관형절에 대한 예문을 써봤는데요. 자, 이건 뭐냐면, 자, 나 어제 먹다, 먹다 어떤가요? 먹다 음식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음식인데 어떤 음식이에요? 내가 어제 먹었어요 음식입니다. 그래서 과거가 되겠죠. 내가 어제 먹은 음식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원래는 음식은 떡볶이에요 라는 문장인데 그것을 설명해 주고 있죠. 그럴 때는요, 이 음식을 설명해주는 이 부분에 주어가 들어갔으면 뭐가 들어가야 된다고요? 이 가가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이 아니라 내가 어제 먹은 음식은 떡볶이에요. 왜냐면 두 문장인데 이 문장 안에 안긴 문장이기 때문에 음식을 꾸며주는 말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반드시 이 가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하나 더 봅시다. 철수가 지난주에 봤다. 영화는 아바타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안긴 문장 안에 철수는이 들어가면 안 되고 철수가 지난주에 본 영화는 아바타예요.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다. 자, 나라는 터키예요. 어떤 나라가요? 영희가 여행했어요. 나라를. 그죠? 그래서 영희가 여행한 나라. 영희는이 아니라 영희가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어제 룸메이트와 갔어요. 남산이에요. 자, 어제 룸메이트가 갔어요. 어제 룸메이트는 갔어요. 어디로요? 남산에 갔네요. 그죠? 그래서 그 장소는, 곳은 남산이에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 문장 안에 룸메이트라는 주어는 뭘 써야 된다고요? 반드시 이 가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어제 룸메이트가 간 곳은 남산이에요. 이런 식으로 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문장 안에 다른 문장이 있으면 거기 주어는 반드시 이 가를 써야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부사절입니다. 부사절은요, 이렇게 예문을 좀 써봤는데요. 먼저 부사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꾸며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관형절도 꾸며주는 거고 부사절도 꾸며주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무슨 차이가 있냐면 관형절은요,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는 걸 얘기하고 부사절은 이렇게 동사 또는 서술어 이런 것들을 꾸며줄 때 쓰는 겁니다. 그래서 둘 다 꾸며주는 역할을 한다. 이러한 모양을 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봅시다. 아름다워요. 빛나요. 어떻게 해요? 눈이 부시다. 눈은 부시다. 그래서 눈 부시다라고 했는데 이때도 뭐예요? 이 가를 반드시 써야 됩니다. 그래서 눈이 부시게, 눈이 부시게 아름다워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기다렸어요. 어떻게 기다렸어요? 목 빠지다 라고 얘기했는데 목이 빠지게 기다렸다. 목은 빠지다는 안 되죠. 목이 빠지게 기다렸어요. 자, 그 다음에 노래를 잘해요. 얼마나 잘해요? 모든 사람 놀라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여기서는 모든 사람이 놀라다. 그래서 놀랄 정도로, 모든 사람이 놀랄 정도로 노래를 잘해요. 그때 반드시 이를 써야 된다. 어머니께서 허락해 주셨어요. 어머니께서 허락해 주셨어요. 근데 가운데 이렇게 안긴 문장, 절이 있죠. 근데 이 절에는 뭐가 들어가야 된다고요? 이 가가 들어가야 됩니다. 내가 게임을 할 수 있어요. 어머니께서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내가 게임을 할 수 있게, 게임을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어요. 반드시 이 가가 들어가야 됩니다. 어디에요? 아는 문장, 안긴 문장 중에서 이런 안긴 문장, 절에는 반드시 이 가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다음은 인용절입니다. 자, 네 번째 인용절인데요. 예를 들어서 모든 사람이 말해요. 뭐라고 말했어요? 그 사람이 한 말을 가지고 오는 것, 이런 것들을 인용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사람이 뭐라고 생각했어요? 이런 것들을 생각했습니다. 그걸 가지고 오는 것을 인용이라고 얘기해요. 모든 사람이 임준 잘생겼다 말해요. 이렇게 얘기하면 모든 사람이 말해요. 가운데 안긴 문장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는 뭐가 들어간다고요? 반드시 이 가가 들어야 됩니다. 임준이 잘생겼다고 말해요. 자, 외국인은 생각합니다. 뭐라고 생각합니까? 김치 매워요. 이렇게 생각하죠. 그래서 김치가 맵다고 생각해요. 는이라고 쓰면 안 됩니다. 자, 그 사람이 물었어요. 뭐라고 물어봤냐면 숭실대 여기에서 멀어요? 숭실대는, 숭실대가 이렇게 쓸 수 있는데요. 당연히 이 가가 들어가야 되죠. 숭실대가 여기에서 뭐냐고 물었어요. 자, 메이 씨가 말했어요. 말했어요. 이게 생략된 거죠. 뭐라고 말했냐면 자기 룸메이트 예뻐요 라고 얘기했는데 여기는 가가 들어갈지 는이 들어갈지, 자, 당연히 가가 들어가야 되겠죠. 이렇게 안긴 문장에는 이 가가 들어가야 됩니다. 메이 씨가 자기 룸메이트가 예쁘다고 말했어요. 했어요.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가끔씩 여기에 은이나 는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요. 여기에 은, 는이 들어가는 것은 다른 것과 비교를 할 때만 들어가는 겁니다. 원래는 이, 가가 들어가야 되는데 다른 것과 비교를 할 때 이것만 특별히 이렇습니다 라고 얘기할 때 은, 는이 들어갈 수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은 다 이, 가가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서술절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술절이라는 것은요, 주어가 두 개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기린, 목 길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기린, 목이 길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목이 길다예요, 목은 길다예요? 계속 얘기하지만 이렇게 문장이 두 개가 있을 때는 반드시 이, 가를 써야 됩니다. 기린은 목이 길어요. 임준 씨는 어때요? 임준은 키 커요 라고 얘기하면 키가 커요, 키는 커요 이렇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 집은 마당 넓어요, 마당이 넓어요, 마당은 넓어요 안 됩니다. 그 사람은 돈 많아요, 돈이 많아요, 돈은 많아요 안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요, 여러분들이 이런 문장을 봤어요. 그 사람은 돈은 많아요 이런 말이 있으면 뒤에 반드시 이런 것들이 들어갈 거예요. 성격은 나빠요, 성격은 안 좋아요. 이렇게 두 가지를 비교할 때는 은이 들어갈 수 있어요. 하지만 뒤에 문장이 없을 때는 반드시 돈이 많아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아는 문장과 안긴 문장인데 이 안긴 문장 안에는 이 가가 들어가야 된다. 은는이 들어가면 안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세 번째 비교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많이 배웠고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자, 여름 덥다, 겨울 춥다 이렇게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은 더운데 겨울은 추워요. 이렇게 비교를 할 때는 은는을 써야 되는 거 아마 배웠을 거예요. 다시 한번 확인해 봅시다. 나 똑똑해요, 동생 멍청해요 라고 얘기하면 나는 똑똑한데 동생은 멍청해요 이렇게 은는을 써야 됩니다. 남대문 시장 싸요, 백화점 비싸요. 남대문 시장은 싼데 백화점은 비싸요. 이런 식으로 은, 는으로 비교를 해야 되고요. 저 식당은 맛있어요, 이 식당은 맛없어요. 이렇게 은, 는으로 비교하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비교를 할 때는 앞에도 은는, 뒤에도 은, 는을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다음 보실 부분요. 처음 언급과 다시 언급입니다. 언급이라는 것은 말하다를 얘기하는 건데요. 처음 그 어휘가 나왔을 때는 이 가를 쓰고요. 그 다음에 나왔을 때는 은, 는을 씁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조선의 훌륭한 왕 있었어요. 그 왕 세종대왕이에요. 그 왕 한글을 만들었어요. 그 왕 과학과 기술에도 관심이 많았어요. 라고 얘기했는데 처음 나왔습니다. 처음 나오면 조선의 훌륭한 왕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왕이 처음 나왔죠. 그죠? 그런데 그 왕 세종대왕이에요. 왕 여기 나왔는데 두 번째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 왕은 세종대왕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로 얘기할 때는 은을 쓰고요. 처음으로 얘기할 때는 이를 쓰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 왕은 한글을 만들었어요. 그 왕은 과학과 기술에도 관심이 많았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영어를 공부했으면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예를 들어서 이 왕은요, 첫 번째로 등장하는 왕은 There was a king in 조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뭐 a great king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여기는 a king이 나왔어요. 그죠? 그 다음에 the king was 뭐 세종대왕, is 세종대왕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겠죠. 여기는 the king이 들어갔죠. 그죠? The king made 한글, 아니 created 한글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the가 들어갔고요. Also the king was interested in science and technology 이렇게 얘기하면 마찬가지로 the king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the가 들어가는 부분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로 말하는 거고요. a가 들어가는 부분은 첫 번째로 말하는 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알아두시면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요. 자, 은는 한국어 문법에서는 이 가는 주격조사, 주어에만 사용하는 조사입니다. 그런데요, 은, 는은요, 주어에도 사용하고 목적어에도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뜻이 있다고 해서 보조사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가는 반드시 앞에 주어가 나오고요. 은, 는은 다른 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은, 는에 대해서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얘기한 것처럼 은, 는 같은 경우에는요, 주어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많이 쓰고 있으니까 이거는 설명을 안 해드려도 될 것 같은데, 선생님 목적어에도 정말로 씁니까? 네, 목적어에도 많이 씁니다. 자, 예를 들어봅시다. 자, 아침을 안 먹어요. 안 먹지만 점심을 먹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아침은 안 먹지만 점심은 먹어요. 이렇게 얘기합니까? 네, 한국 사람들 이렇게 많이 얘기합니다. 아침이 주어예요? 아침밥이 주어입니까? 아니죠. 목적어죠. 목적어인데 아침은 안 먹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자, 한국 음식을 안 좋아하지만 불고기를 좋아해요. 이럴 때도요, 은는을 더 많이 씁니다. 한국 음식은 안 좋아하지만 다른 것은 안 좋아해요. 하지만 불고기, 이것을 좋아해요. 불고기는 좋아해요. 이게 더 자연스럽죠. 자, 아무리 바빠도 숙제를 꼭 하세요. 네, 괜찮습니다. 그런데요, 한국 사람들은 숙제는 꼭 하세요, 이런 말을 더 많이 씁니다. 이것은 숙제는 분명히 목적어죠. 을, 를이 들어가야 되는 자리인데 는을 써서 강조를 했습니다. 자, 아무리 추워도 운동을 꼭 해야 돼요. 네, 맞는 표현인데요. 운동은 꼭 해야 돼요. 다른 것은 안 해도 돼요. 운동은 꼭 해야 돼요 라고 많이 표현합니다. 그죠? 아무리 추워도 운동은 꼭 해야 돼요. 그래서 참고로 이 가는 주어에만 쓰지만 보조사 은, 는에는 주어에도 쓰고 목적어에도 쓸 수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은는 이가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는데 제가 설명한 게 100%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은는 이가가 헷갈릴 때 조금 더 정확하게 쓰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한국어 공부하는 거 정말 힘들죠? 하지만 좀 더 힘을 내시고요. 끝까지 열심히 해서 6급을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